맺었던 분이고요. 박근록 씨가 제가 저는 밤벌레에서 제일 좋은 배우, 그냥 그 내 취향에 가까운 배우는 박근록 씨인 것 같아요. 저희 저기를 데리고 나간 훈이를 데리고 나간 그, 그 지갑 지갑 뺏겼다가 되찾는 남자 있잖아요. 예. 저는 그분이 얼굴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예.
네.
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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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의 안 하는.
좀. 네, 그분은 런던 유학생 리차드라는 단편, 네, 영화로 유명한 분이고요.
예. 아, 아, 그분이구나.
네, 그분, 그분, 그래서 이번에 이 분이 이렇게 저 약간 나쁜 놈? 어떻게 보면 약간 나쁜 놈 역할인데, 네.
예.
다음 저랑 했던 그 장편에서 신부님 역할을, <laughs> 네네, 신부님 역할을 소화하셨습니다.
아, 그분이? 오, <laughs> 신부님이라고 하니까, 오, 어떻게 보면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이 친구랑 이제 그 신부님의 현장에서 이렇게 마주칠 때가 많았는데, 괜히 둘이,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렇군요. <laughs> 이미 진한 키스를 나눈 사이인 신부님.
네, 그래서 서로 보는 나도 어색하고, <laughs> 오랜만에 본 이들도 어색하고.
예. 아, 그렇군요. 자, 알겠습니다. 다음 질문 드릴게요.